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오, 어, 오, 우리는 내, 내일은 먹기왕이에요.
아, 먹기왕.
<laughs> 아, 내일은 먹기왕이에요?
오늘의 먹 오늘의 먹기왕인데요. 짜잔! 여기 과자가 있는데 매운 과자 일 등 찾기가 아니라, 자, 또 바나나킥을 샀어요. 친구들도 바나나킥 민초와 딸기 먹어봤나요? 저희는 바나나킥 금양만 먹어봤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뭔지.
이거, 이건 치토스, 치토스, 이건 치토스 매콤달콤한 맛이고,
아, 이건 치토스 매콤달콤한 맛이고, 이거는
네.
이거는 스모키 바베큐 맛이에요.
이거 왜 샀어요, 치토스는?
엄마가 먹고 싶어서 샀어요.
그냥
엄마가 왜 먹고 싶어 했어요?
<laughs> 어, 우리 엄마 치토스를 좋아해가지고요.
자, 이번엔 꼬깔콘.
그래요?
구, 이건 군옥수수 맛이고 이거는 고소한 맛이에요.
<laughs>
한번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얘네 너무 신기한데 얘네는 처음 봤어요. 신제품인가 보네요.
네.
얼마예요?
아, 이게 얼마가 판매 가격 천오백 원, 이거 판매 가격 천오백 원이네요.
얼마라고 써 있어요? 네.
친구들, 더 바나나 킥에 색이 있네요. 색이 노랗지 않고 민초 맛이에요.
자, 어, 이제 뭐, 이제 먹어볼까?
네. 아, 빨리 먹고 싶은 거군요.
아, 일단 소개부터 하고 한번
네.
이, 이, 이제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어, 친구들 냄새가 나요. 냄새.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 친구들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와, 와, 이거 좀 볼게요.
이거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한번 냄새 맡아보세요, 친구들.
네. 오, 신기하다.
이거, 이거 엄청 다.
미, 민초 맛이죠?
이거 진짜 민초 맛, 민초 색깔이네.
아빠도 하나 줘봐.
어, 민초, 민트 초코 맛이에요.
민초 향이네.
음,
여기요,
한,
음, 알았어요.
딸기도. 자, 어.
정말 맛, 오, 정말 상쾌해요, 친구들.
네.
치약, 치약, 네, 치약 향이 나지만 그래도 뭐 냄새도
치약 먹는 느낌이에요?
음.
좋, 어, 딸기도 딸, 딸기.
무슨 맛인지 설명 좀 해줘요.
음, 이거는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에 찍어 먹으면 딱이, 딱이라고 생각했어요.
자, 치, 자, 치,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맛이랑 똑같나요?
와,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에 이걸 찍어 먹으면.
음! 치토스는 정말 매콤달콤한 게 맛있, 어, 이거 정말 바베큐 같은 맛입니다.
그리고 냄새도 나 냄
아, 그래요? 딸기 바나나 킥도 궁금한데. 무슨 맛이에요?
딸기 바나나 킥 먹어보겠습니까?
무슨 맛인데요?
딸기 맛이에요.
딸기 맛이에요.
아, 그냥 딸기 맛이에요?
네.
뭐가 제일 맛있어요? 그냥 바나나 킥이랑 딸기 바나나 킥이랑 민초 바나나 킥 중에서?
딸기는 좀 달콤해서 좋고 민초는 향이 좋아서 좋아요.
아, 그렇군요.
음, 한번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어! 바베큐 맛이 나요. 그리고 매콤달콤하기도 하고 맛있어요.
자, 매콤달콤한 맛을 이제 먹어볼게요.
어?
근데,
이것보단 더 진한 것 같아요.
이것보다는 좀 매콤하네요. 매...
근데 쌍둥이들은 초이잖아요.
네.
네.
이렇게 과자 많이 먹어도 돼요?
아, 아, 그냥 조금씩 먹겠습니다.
음, 네, 조금씩 먹어요.
남은 건 줄게요. 네. 많이씩 먹지 말고.
네, 소개만 해줘요.
네.
근데 자,
음,
이거는 좀 바베큐 맛인데 한번,
이거 먹어보겠습니까?
네.
한번 먹어보세요. 한 입씩 줄게요.
여러분도
던지지는 말고요.
네.
뭐, 뭐가 제일 좋아요?
음,
딸기요.
딸기가 제일 좋나요?
네.
그리고,
저도 뭐 딸기가 좋아요. 그, 그 다음 민, 그, 그리고 민초도 좋아.
음,
음, 좋네요.
맛있네요.
아, 민초 초코 아이스크림과 딸기 좀, 좀 비슷하네요. 색깔도.
네,
색깔도 이렇게 민초 초코 색이에요.
네.
잘 보세요.
초점이 안 잡혀, 그렇게 흔들면은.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끝낼까요, 먹방은?
네.
잠깐! 아, 아쉬운데.
음, 뭐 할 말 있어요?
근데 저는 물, 물이, 저는 물을 먹겠습니다.
자, 꼬깔콘은 무슨 맛일까요? 음, 한 제가 몇 번은 먹어봤어요.
이렇게 다양한 걸 먹으면 무슨 맛인지 모르지 않나요?
그래서 좀 한번 이건 무슨 맛일까요? 하, 하나씩 먹어보게. 하나씩 한번 먹어보게. 한번 소리까지.
음, 여러분, 정말 소리까지 맛있습니다.
무슨, 뭐라고요?
맛있어요.
소리까지 맛있어요. 맛도 맛있을 뿐만 아니라 소리까지 맛있네요.
아, 소리까지 맛있다고요?
네, 군옥수수 맛이에요.
네.
네.
여러분들 한 입 먹어보세요.
정말 소리까지 맛있습니다.
네, 이거는
네, 꼬깔콘은 엄마도 어렸을 때 많이 먹었어요.
네, 이거는 한번 고소한 거부터 먹어볼게요. 친구들 고소해요.
여러분, 캉!
정말 옥수수처럼 고소하네요.
네.
그럼 한 입 먹어보, 하나 먹어보세요. 자, 한번 껴서, 껴, 껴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해서 한번 이번엔 껴서 먹방.
하나, 빨리 끼자. 열 개나 껴, 열 개나. 하나, 둘.
무섭죠, 친구들?
아우, 무섭네요.
아, 내 청소 정말 맛있네. <laughs>
자, 우리 그럼 이제 인사할까요?
자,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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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봐?
안녕.
<laughs> 네.
안녕.